오구가 짱이야? 짱아가 짱이야 원래. 짱아가 1번. 그다음에 오구 2번.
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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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빨라, 빨라. 오순아, 어떻게. 덕구야, 그거 원래 블루 거래. 블루 치발기래. 우리 덕구도 애긴데. 덕구도 그래. 이모, 저도 아직 안 컸어요.
저도 아직 아가예요.
저도 아직 아가예요.
맞네.
<laughs> 어떡해. 블루가 뺏을 생각을 못하네.
못 뺐지?
지금 계속 뛰어다녔어. 계속. 엄청나게. 덕구!
덕구야.
덕구 일로 와. 덕구 일로 와.
덕구 일로 와.
일로 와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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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, 가자. 안 놔. 안 놔.
짱아가 안 덤비네.
삑삑이 소리 나야 덤벼, 짱아는. 오순이만 지금 살짝 덤비고.
뺏으면 뭐래? 그럼 안 뺏길 것 같아.
뺏어도 얘는 뺏겨. 입에 있는 거 뺏어도 주기는 줘.
덕구, 일로 와.
덕구 아빠.
일로 와.
덕구 아빠. 아빠, 아빠, 아빠.
덕구!
아빠가 뺏을 거 알아, 지금. 아빠가 뺏어서 블루 줄라 그러죠? 그러는 거야.
오, 오구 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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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구 오순이.
오!
오, 오구 오순이 뺏기겠는데.
아빠가 뺏어주지, 이제.
그래도 요리조리 잘 피한다. 어, 그래. 요리조리 잘 피했어. 어머.
아이, 덕구 어떡해. 덕구 어떡해.
어, 오순이 운다.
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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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오.
덕구 잘하네. 화도 안 내면서 잘하네.
어, 어, <laughs> 반가워가지고.
기분 좋을 때 막 앙강강 하는 거야.
어, 반가워서.
세게 물지는 않아.
아무도
덕구 놓쳤어. 덕구 놓쳤어. 어떻게, 어떻게.
아무도 몰라.
블루야, 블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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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루.
어머머.
아,
누구야? 누가 주웠어? 덕구가 줬어.
덕구가 다시 가져갔어.
아무도 못 봤어.
아우, 깜짝 놀랐네. 그지?
어디 간지 몰라.
아, 거기 있으니까 지킬 수 있어.
어.
높은 데 있으니까 지켜줘.
오구, 오구, 와, 오구 한다. 오, 오구, 오, 오, 오순이.
어. 어.
그래도 오구랑 오순이 관심 있어.
어. 덕구 일로 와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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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라다녀.
어.
오, 오. 오구야. 덕구가 어떻게 저렇게
덕구야, 일로 와.
덕구야.
날라다니지? 어머. 그래도 또 안에만 있지는 않고. 어, 어.
약 올리는 거지 뭐. 나 이런 거 가졌다.
나 이거 있다.
<laughs> 나만 있다. <laughs>
오.
들어갔다. 숨었다. 덕구 숨었다. 또 나온다. 가만히 있지는 않아. <laughs>